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제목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의 사람들. 오늘 말씀의 부제입니다. 시작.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성령의 역사. 다시 한번요. 읽겠어요. 시작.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역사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막을 수 없는 사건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때 우리가 그것을 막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에 동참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모두 구원받으셨습니까? 아멘. 그러면 여러분에게 있어서 구원 사건은 무엇입니까? 다 같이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은 우리를 위한 구원 사건이다.
다시 한번 다 같이 우리 모두 다 같이 한번 외워봅시다. 시작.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은 우리를 위한 구원 사건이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삶과 죽음 그리고 부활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복음의 깨달음이야말로 진정한 성령의 능력이었던 것이고, 성령의 능력은 이제 사도들에게만 나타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유대인에게만 나타나는 일도 아니었지요. 바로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였고 동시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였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지금 화면에 나온 장면이 바로 고넬료, 코르넬리우스가 바로 어, 베드로와 만나고 또 베드로에게 세례를 받는 장면입니다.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일을 목격한 베드로는 이방인에게도 과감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을 것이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고넬료, 코르넬리우스를 움직이셔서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베드로가 만났던 하나님이 고넬료에게 나타나셔서 베드로와 고넬료가 서로서로 만나고 의견을 조율해보자. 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이방인에게도 향하였구나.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대한민국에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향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베드로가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 성령을 베푸시는데 내가 누구이간데 이 하나님께서 성령 베푸심을 막으리요 하면서 물세례를 베풉니다. 그런데 이러한 파격적 사건은 예루살렘의 교회까지, 예루살렘의 교회, 예루살렘의 교회까지 이제 소문이 났어요. 그리고 베드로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아직까지 이방인에게 임한 구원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로지 유대인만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유대인만, 아브라함의 자손만, 아브라함의 자손만 할례를 받는 아브라함의 자손만 구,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던 할례, 할례자, the circumcised, 이 할례자들은 유대인들만 구원을 받고 아브라함의 혈통적 자손인 유대인들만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했어요. 그런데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만 세례를 베풀어야 되는데 베드로가 그 가이사랴까지 가서 백부장 고넬료에게 세례를 베풀자 이게 아주 파격적 소문이 나서 할례자들은 베드로를 비난합니다. 할례자들이 베드로에게 칼을 대면서 베드로에게 너 말이야 왜 이방인에게 할례, 왜 이방인에게 세례를 베풀었느냐 라고 말하자 베드로가 아니 나도 욥바에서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하나님께서 먹지 유대 율법에서 금한 음식을 하늘에서 보자기에 싸서 내려 보내주던 이것을 잡아먹으라고 하는 것이 세 번이나 반복되었고 내가 주여 깨끗하지 못한 것, 율법이 금한 것을 내가 먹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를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라고 하는 음성이 들렸고 고넬료가 보낸 사람의 음성을 들어보니까 고넬료의 간증을 들어보니까 고넬료에게도 내가 만난 하나님이 동일하게 임하셨기 때문에 내가 누구이긴데 하나님의 그 성령 베품을 내가 막겠느냐라고 말하자 사람들이 전부 다 베드로의 음성에 동의합니다. 아하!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구나라고 이 회의에서 결론을 내립니다. 아하, 이방인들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셨구나 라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결론을 내리고 회의가 끝났습니다. 한편 스데반의 순교 이후 어, 여러분들 두 번째 한번 읽어봅시다. 두 번째 읽겠어요. 시작. 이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설명한다. 그리고 베드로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설명하자 어, 많은 이 청중들은 하나님께서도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한편 스데반의 순교 이후 과격해진 유대인의 박해로 흩어진 자들은 이제 예루살렘에서 스데반이 아주 영향력을 미치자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을 더 핍박하자 그 나사렛 예수가 부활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막 그 전부 로마 제국에 있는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됩니다. 어, 한편 그 흩어진 자들은 이 안디옥, 다 같이 안디옥, 다시 따라하겠습니다.
안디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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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디옥에까지 이른 자들은 어, 이곳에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들도 이 안디옥에서 복음을 믿습니다. 이에 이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은 이곳에 있는 바나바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그래서 바나바로 하여금 어, 그 안디옥에 있는 성도들을 잘 가르치도록 어, 바나바를 선교사로 보냈는데, 바나바는 이러한 사역을 더욱더 잘 감당하기 위하여 얼마 전에 회심을 경험한 다메섹, 다메섹으로 가다가 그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바울을, 사울을 바로 자신과 함께 동역자로 만들게 됩니다. 바나바는 사울이라 불리우는 바울과 함께 이 안디옥, 다같이 안디옥, 이 안디옥에서 선교 사역을 잘 감당했으며, 이 여기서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하자 이 안디옥에서 어, 이 지역의 안디옥에 있는 성도들에게 최초로 그리스도인들이다 라는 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안디옥.
그래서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어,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 최초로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불리우는 그 장소는 바로 어디다?
안디옥.
같이 어디다?
안디옥.
안디옥입니다. 안디옥입니다. 더욱이 이 안디옥에서 성령의 능력 가운데 있는 예언의 은사를 받은 아가보를 통하여서 모 교회 뻘인 예루살렘 교회, 예루살렘 교회가 이, 이, 그 나라가 문제가 있게 되자 예루살렘 교회가 가난해지자 안디옥 교회가 더 부자였어요. 그래서 자신의 모교회 뻘인 예루살렘 교회를 어, 예루살렘 교회의 구제를 감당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성령의 역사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문을 여셨고, 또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뿐만 아니라 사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진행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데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막으려고 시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정확히 누구입니까? 다 같이 읽어요. 시작. 헤롯 아그리파. 헤롯 아그리파 일 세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성경에는 헤롯 아그리파 일 세, 헤롯 아그리파 이 세 이렇게 안 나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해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막으려고 시도한 사람의 이름 다 같이 읽어요. 시작. 헤롯 아그리파 일 세.
헤롯 아그리파 일 세는 헤롯 대왕의 손자로서 로마로부터 유대의 왕위를 굳건히 지킨 그는 지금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유대인들은 지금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고, 걱정해요. 그리스도인들이 자꾸 유대 사회에서 영향력을 미치고 자꾸 유대인들의 바람이 부니까 유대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아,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걱정이다 라고 생각이 많자 헤롯 아그리파가 통치자로서 아, 우리 민족의 주된 유대인들의 걱정거리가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니까 그리스도인들 중에 우두머리인 그 야고보를 먼저 칼로 처형해 죽이고 베드로를 이제 어, 유월절이 지나면 공개적으로 처형해서 유대인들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려고 했어요. 어, 통치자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통치자들은 많은 사람의 원하는 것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역설적 상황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헤롯 아그리파는 많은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유대인들을 기분 좋게 해주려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해야 되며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우두머리 격에 있는 야고보를 칼로 죽이고 그 다음에 이제 베드로를 이, 이 결박해서 베드로를 이제 사람들 보는 앞에서 베드로를 처형해서 죽이려고 했어요. 유월절이 끝나면. 그래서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어서 베드로가 탈옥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명씩 사개조를 만들어서 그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지시하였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성령의 사람들이 모인 곳, 다른 말로 하면 마가 요한의 집, 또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교회. 성령의 사람들이 모인 곳 마가 요한의 집, 이것을 또 다른 말로 하면 무엇이라고 한다고요? 교회. 다 같이 무엇이요? 교회. 교회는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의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또 마가 요한의 집입니다. 이것을 교회라고 합니다. 하지만 중세시대를 거쳐서 교회가 자꾸 건물 형태로 보이는데 실제적으로 교회는 저와 여러분들, 저와 성령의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교회는 다른 게 아닙니다. 교회는 성령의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고, 가정이 성령의 사람들이 있다면 그것이 또 교회일 수도 있겠다는 신학적 추론도 듭니다. 저와 여러분들 간절히 바라건대 이 교회 청소 매일매일 저와 우리 장병들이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께 바라는 점은 여러분들과 제가 성령의 사람들이 되면 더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마가의 성령의 사람들이 모인 곳, 마가 요한의 집, 교회가 점점 점점 확장세를 타고 있는데 이 교회의 중심에 있는 베드로가 썩두가고 십자가에서 죽어봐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교회는 구심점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구심점을 잃게 될 뿐만 아니라 성령의 역사를 멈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아, 어떡하나, 베드로 선생님이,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 목사님이 잡혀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베드로가 죽으면, 베드로가 유월절 이후에 처형당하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 줄 몰랐습니다.
그들은 무엇이라도 해야 됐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란 것은 많이 없었습니다. 네 번째, 여러분들 크게 한번 우리 읽읍시다. 우리 성도들도 읽어요. 시작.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다시 한번요. 우리 한번 크게 읽어요. 시작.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교회는 베드로 선생님의 처형 날짜에 앞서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교회에서 간절히, 교회는 무엇입니까? 성령의 사람들이 모인 곳, 마가 요한의 집, 이 교회에서 간절히 그리스도인들은, 성도들은 기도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에 응답하셨고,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베드로를 깨우고 베드로의 이 철장갑을 깨우고 이 교도관들은 잠이 깊이 드는 상황에서 그 천사가, 하나님의 천사가 베드로를 이렇게 탈옥을 시켜주는 장면입니다. 구체적으로 천사를 보내셔서 베드로를 감옥에서 건지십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성령의 사람들이 지금 모여있을 법한 마가 요한의 집, 마가 요한의 집으로 향합니다. 그것을 향하고 있는 베드로는, 베드로가 이제 마가 요한의 집으로 막 달려가는데 기도 소리가 들립니다. 주여, 우리 베드로 선생님을 살려주십시오. 베드로 사도를 살려주십시오. 우리 베드로님을 살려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음성이 들려요. 베드로는 지금 이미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셔서 지금 막 지금 마가 요한의 집으로 가고 있는데, 마가 요한의 집에서는 주여 베드로를 살려주십시오라고 하는 그런 기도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이제 문 앞에서 쾅쾅쾅쾅 쾅쾅쾅쾅 두들기면서 제가 왔습니다. 빨리 문을 여십시오. 하는데 사람들은 주여 도와주십시오 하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 같은 소리를 들은 이 로데, 로데라고 이름하는 여자아이가 이제 베드로의 목소리를 듣게 되자 베드로가 왔는가 하면서 문을 한번 열어보니까 베드로 같아요. 그래서 베드로를 보게 되자 놀라서 문을 바로 열지 못하고 기도하고 있는 그 성령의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베드로 선생님이 돌아왔어요. 베드로 선생님이 돌아왔어요 라고 하자 이 아이가 미쳤나? 아마 우리가 기도 열심히 하니까 베드로가 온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천사가 왔겠지. 그 당시 유대인들은 항상 사람들에게 그 수호천사가 지킨다고 생각하는 그런 그 레전더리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어렸을 때 부모님이 지금은 막 어린이 한 살 때부터 어린이집 보내서 키우는데 나는 그거에 대해서 우선 왜 그런지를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한 세 살, 네 살 때까지 우리가 부모님의 눈에 안 보이면 언제든지 죽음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천사가 지킨다라고 유대인들은 생각해요. 그런 것처럼 아마 베드로의 수호천사가 왔겠거니라고 생각했어요. 어떤 마음 좋은 사람은. 그래서 문을 여시오, 문을 여시오, 꽝꽝꽝꽝 꽝꽝꽝꽝 하는 소리가 커지니까 사람들이 아하, 베드로가 왔구나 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기도하면서도 이미 그 기도가 이루어졌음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기도 제목을 놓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네.
그런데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이 이미 이루어 주셨다는 것을 믿지 않고 있어요. 이 성령의 사람들도 베드로가 이미 구출돼서 왔는데 주여 베드로를 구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이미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셨는데 주여 이 성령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주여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어쨌든 그 사람은 실제 베드로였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마가 요한의 집에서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던 성도들에게 주의 천사가 자신을 꺼내준 이야기를 하고 베드로가 얼른 줄행랑을 쳤어요. 여기서 잡히면 안 되니까. 한편 다음 날이 되어서 베드로가 사라졌다는 보고를 들은 헤롯은 감옥을 지키는 이 교도관들에게 사형을 명합니다. 그래서 열여섯 명을 한꺼번에 죽입니다. 야! 너 말이야, 죄수를 놓자면서 묶어놨는데 왜 이런 사람을 놓친 거야? 너가 뒤에서 뒷돈 받은 거 아니야 하면서 열여섯 명의 목을 댕강댕강 댕강 잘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롯은 이제 헤롯은 이제 가이사랴, 가이사랴로 갑니다. 해안 도시죠. 여기가 지중해가 있는 해안 도시. 이 가이사랴에 가서 어, 두로와 시돈에 있는 이 두로와 에, 시돈에 있는 이 이방 나라와 어, 곡물 전쟁을 치른 일을 잘합니다. 헤롯은 하나님의 일을 막았어요. 그리고 또 가이사랴로 가서 여기서 곡물 전쟁을 치른 일을 잘하고 두로와 시돈을 상대로, 그리고 헤롯이 이 두로와 시돈의 그 음식을 대주니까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헤롯을 당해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헤롯에게 화평을 청하자 헤롯이 가서 단상에 올라가서 백성들에게 참, 나는 관대하다, 내게 필요한 것은 하면서 자신의 관대함을 드러내면서 어, 단상에 올라가서 백성에게 연설하였습니다. 그런데 연설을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해요. 그리고 입고 있는 옷이 너무 예뻐서 그랬는지 사람들은 헤롯 왕의 정치적, 군사적, 외교적 능력에 놀라워 헤롯 왕을 신으로 간주했어요. 정치를 잘하면 그 사람은 좀 신으로 간주가 되긴 해요. 이때 아마 헤롯도 자신이 전쟁도 잘 치르고 유대인들을 기쁘기 위해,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을 잘 핍박하고 그리스도인들의 우두머리를 잘 혼내주고 이 정치적으로 판단을 잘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헤롯을 칭송했어요. 그런데 헤롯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 장면이 꼭 망가 같은 장면이에요. 예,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네, 그림을 보지 못 찾겠어요. 이게 배, 해충이 먹어서 헤롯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 여러분들 크게 한번 읽읍시다. 시작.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헤롯이 물론 베드로의, 베드로의 탈옥을 보았지만 그래도 헤롯이 전반적으로는 정치를 아주 잘했나 봐요. 헤롯 아그리파 일 세가 굉장히 나라를 잘 다스리고 가이사랴에서 자신의 성전을 짓고 또 두로와 시돈에 대하여서 곡물 치르는 곡물 전쟁을 잘 치르고 또 이렇게 정치적으로 많이 인정을 받으니까 자신이 또 연설도 잘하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신으로 칭송했어요. 그러자 아 내가 아, 내가 좀 신의 아들이긴 하지 하면서 엉뚱하게 자신을 신으로 여겼어요. 헤롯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벌레로 이 뭐 우리 말로 하면 뭐 기생충 같은 것이 헤롯의 뱃속에 있는 기생충 같은 것들이 역사에서 헤롯을 뭐 갉아먹었나 봐요. 사실 우리가 배나 위 속에 있는 것들이 아프면 많이 아파요. 우리는 막 얼굴 싸움하면 얼굴 다치면 안 되고 손 부러지면 안 되고 다리 부러지면 안 되는데 배가 아프면 이것도 사실 견딜 수가 없어요. 어쨌든 어, 여러분들 헤롯, 하나님의 일을 막는 헤롯은 결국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어, 벌레를 뭐, 벌레를 역사하셔서 헤롯의 목숨을 거두셨지만 여섯 번째 한번 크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다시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요. 여섯 번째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아무리 세상의 권력을 잡은 자 헤롯 왕과 같은 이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막으려 하였으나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는 막을 수 없었습니다. 또한 감옥에 있는 베드로를 놓쳐서 사형에 처해진 보초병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그들의 입장이 억울하거나 가련한 생각도 들지만 하나님의 길을 방해한 자는 누구든지 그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여러분들, 헤롯, 헤롯 정권에 있는 이 교도관들, 보초병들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베드로를 빼기 때문에 그 일을 막을 수 없어요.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그들의 입장이 입장이 억울하거나 가련한 생각도 들지만 하나님의 길을 방해한 자, 헤롯 정권 아래서 살았기 때문에 그 대가를 치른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줄을 잘 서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어떤 생각으로 아멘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줄을 잘 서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편에 서야 됩니다. 오른편에 서야 됩니다. 정의의 편에 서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내게 이익이 많은 편, 내게 유익이 많은 편, 내게 그 좋다고 생각되는 편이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오른편, 하나님의 편, 교회의 편, 정의의 편에 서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 네 가지로 요약합니다. 여러분들 일 번 한번 다 같이 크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문제가 발생할 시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 다시 잘 읽었어요. 일 번 시작. 문제가 발생할 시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 베드로가 잡혀요. 베드로가 처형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때 성도들은 어, 그 유격대를 조직해서 어, 베드로를 탈옥시킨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안 되는 일이 있을 때, 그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기도. 기도.
아, 그렇죠. 다 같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기도해야 됩니다. 두 번째 시작. 성령의 역사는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사실. 성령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성령은 감옥문을 열고, 성령은 이, 그 수갑을 풀어버리고, 이런 것들은 말이 안 되는 일이에요. 하지만 성령께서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린 자꾸 성령의 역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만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역사주의적 관점에서 판단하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를 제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저와 여러분의 근본적 인생의 삶과 패러다임과 세계관을 바꿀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세 번째 시작.